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지원을 하게 되었고 이제 이 자리에 설 수.
요즘 LG전자 서초 R&D 캠퍼스 1층에 이색적인 공간이 생겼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지금 점심시간인데 뭔가 특별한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나 봅니다.
영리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 거는 똑같아요. 자원봉사나 프로보노. 그런데 프로보노는 전문 기술을 쓴다는 거죠.
임직원이 테드 강연을 통해 자신의 경험과 지식을 자유롭게 공유하고 또 다른 임직원들은 자발적으로 참여를 해서 강연을 듣고 있는 이 공간. 이곳은 바로 살롱드 서초입니다.
업무 관련한 이야기를 할 때 항상 회의실에서 한다라고 하면 굉장히 딱딱한 분위기에서 경직된 분위기에서 이런 자유로운 이야기가, 자유로운 생각이 나올까라는 생각이었는데, 공간이 바뀌고 자유로운 게 편안한 분위기라면 구성원들의 이야기, 구성원의 생각, 아이디어들이 좀 더 자율적으로 더 창의적으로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악, 미술, 문학 등 다양한 분야를 자유롭게 토론하는 사교 모임 장소로 활용됐습니다. 살롱드 서초는 이러한 살롱 문화를 도입한 공간으로 임직원들은 이곳에서 소속이나 직급에 상관없이 자신의 생각과 지식을 나누고 문화활동을 즐기는 등 업무 공간에서 탈피해 자유로운 소통과 창의적인 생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일단 회사가 좀 더 편해진 느낌이고 약간 카페 같은 분위기도 나고 그냥 와서 일만 딱딱하게 하는 느낌이 아니고 내가 일 외에도 회사에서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 그런 것들을 좀 주는 것 같아요.
확실히 달라진 게 이 서초 딱 들어오면 입구부터 예전에는 굉장히 조용했어요. 도서 열람실이었으니까. 근데 이제는 딱 들어오는 순간 막 구성원들이 자발적으로 회의를 하고 발표를 하고 있으니까 이미 활기찬 게 열정이 딱 느껴지는 분위기로 바뀐 것 같습니다.
LG전자가 살롱드 서초와 같은 공간을 마련한 이유는 바로 역동적인 조직 문화를 강화하기 위해서입니다. LG전자가 추구하는 역동적인 조직 문화란 지속적인 고객가치 혁신을 위해 구성원들에게 자율과 주도성, 새로운 시도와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장려하는 걸 뜻하는데요. 실제로 LG전자는 살롱드 서초뿐만 아니라 역동적인 조직 문화를 위해 이전부터 새롭고 다양한 공간들을 마련해 왔습니다.
저희가 역동적 조직 문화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공간을 변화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간 변화를 통해서 구성원들이 하드웨어적으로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요. 하드웨어를 구축한 다음 소프트웨어적으로 여러 가지 LG 테드라든지 그다음에 아이디어 발전소라든지 커뮤니티라든지 누구나 자유롭게 와서 대화하고 나누고 이러한 어떤 학습의 장을 만들어주는 이제 그런 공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이곳 살롱드 서초에서는 다양한 임직원 참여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점심시간에 LG 테드가 진행됐던 이날 오후에도 LG전자 임직원들이 자발적으로 학습 주제를 정해서 함께 참여하는 학습 동아리 모임 커먼이 진행됐습니다.
살롱드 서초가 CTO 부문만의 창의적이고 자율적인 문화를 나타내는 하드웨어라면 그 안에 소프트웨어, CTO 부문만의 독특한 그 컨텐츠를 채워가는 하나의 방식으로 common을 생각하고 있고, 이게 조직의 역량, 개인의 역량을 넘어서 뭔가 새로운 사업의 아이디어라든지 그런 부분까지 확장할 수 있지 않을까 저희는 기대를 해봅니다.
살롱드 서초가 있는 서초 R&D 캠퍼스에는 공유 오피스 형태의 사무실이 있습니다. 이곳은 LG전자의 디자인 전반을 총괄하는 디자인 경영센터의 선행 디자인 연구소 인력들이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모든 자리는 공유 좌석제를 원칙으로 하여 선행 디자인 연구소 임직원들은 고정된 좌석 없이 원하는 자리에서 자유롭게 일과 회의를 하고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창의적인 환경 그리고 신사업 아이템을 발굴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을 만들고자 하는 부분이 있었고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오픈된 환경에서 어떻게 보면 편안하게 좀 경직되지 않고 아이디어를 내고 그냥 협업할 수 있는 분위기가 조성되는 부분들이 좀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공유 오피스는 단순히 공유 좌석제만 시행되는 공간이 아니라 회의실 전면을 투명한 유리로 만들어 개방성을 극대화하고 곳곳에 공유 공간을 만들어 임직원들이 언제든지 자유롭고 편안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어떤 고정되어 있는 부분이 아니라 나만의 공간에 특히 이제 이런 창가 같은 데서 일하다 보니까 좀 카페 같은, 그래서 좀 생각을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LG 트윈타워에도 역동적인 조직 문화를 위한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서관 33층에 위치한 다락인데요. 이곳은 LG전자 임직원이라면 누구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소통 공간으로 경영진과의 오픈 커뮤니케이션을 비롯해 소규모 행사, 동아리 활동, 재능 기부 수업 등을 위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게 많을 다자에 즐거울 낙자입니다. 다양한 사람들, 다양한 계층, 다양한 조직이 다양한 이슈 또는 다양한 얘기거리를 가지고 프리하게 자유롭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저희가 기획을 했었고.
LG전자는 역동적인 조직 문화를 위해 새로운 공간을 도입하는 것과 더불어 여러 프로그램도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LG전자의 선행기술을 연구하는 조직인 CTO 부문은 아이디어 발전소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연구원들이 자유롭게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제 CTO 부문이라는 조직 자체가 LG전자의 선행 R&D를 담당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역할이 주어진 연구원들에게 마음껏 해볼 수 있는, 마음껏 시도해 볼 수 있고, 과감하게 도전해 볼 수 있고, 그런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런 제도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이디어 발전소를 통해 우수한 아이디어로 채택되면 사업화를 위한 검토가 진행되고 사업성이 있다고 판단될 경우에는 실제 사업으로 이어지기도 하는데요.
올해 초 CES 2019에서 최고 제품상을 수상한 수제 맥주 제조기 LG 홈브루도 바로 아이디어 발전소에서 나온 아이디어입니다.
처음에 그 맥주를 만드는 기계를 이제 LG전자에서 한다라는 게 낯선 부분이 있었는데요. 이게 뭐 그냥 본부나 어떤 센터 단위의 정규적인 프로젝트로 진행을 했다고 하면 좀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아이디어 발전소를 통해서 더 다양한, 이게 LG전자에서 할 수 있는 거야? 하는 게 맞아? 라고 생각이 들 정도의 그런 번뜩이고 재밌는 그리고 사업이 가능한 그런 아이디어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좀 이 아이디어 발전소라는 프로그램들 잘 운영이 됐으면 좋겠고요.
LG 홈브루 사례처럼 지금 이 아이디어 발전소 프로그램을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로 도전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처럼 이제 아이디어는 있지만 어떻게 만들지 막막한 사람들이 되게 많을 거거든요. 연구원분들 중에. 요 아이디어 발전소는 저에게 그런 도전 의식을 좀 심어주게 만들었습니다. 그 이유가 지원할 때 그 문구를 보면 무모한 도전도 가능하다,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과감하게 시도를 할 수 있었고, 결과적으로 아직 프로토타입이긴 하지만 이렇게 시제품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LG전자의 신사업 아이템 발굴을 담당하고 있는 FX태스크의 이가은 파트장도 아이디어 발전소와 같은 프로그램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장이 마련이 되고 거기서 이제 멤버들이 실질적으로 구체적인 아이디어를 내면은 이거를 어떻게 우리 회사의 신사업으로 갈 만한 아이템이 될 것인지 할 수 있는 뭐 다양한 소스가 되기 때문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살롱 드 서초, 다락, 아이디어 발전소 등 역동적인 조직 문화를 위한 LG전자의 다양한 공간과 프로그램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외에도 LG전자는 임직원들이 자유롭게 소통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예전과 같은 방식으로는 안 되고 이제 연구원들이 마음껏 스스로 갖고 있는 아이디어와 지식들을 나누는 그런 환경 조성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역동적인 조직 문화, 쉽지 않은 얘기예요. 그런데 결국에는 저희가 생각하는 역동적인 조직 문화란 결국에는 고객 가치 창출에서부터 시작이 돼야 되고요. 구성원 개개인이 자율 창의를 바탕으로 해서 주도적이고 능동적으로 업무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조직이 저는 역동적인 조직 문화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시도를 통해 성장하고 변화해 나갈 LG전자의 역동적인 조직 문화를 기대해봅니다.